자, 우리 이 시간 함께 나눈 하나님 말씀 누가복음 오늘 십일 장 누가복음 십일 장 오 절부터 십삼 절까지 말씀입니다. 누가복음 십일 장 오 절부터 십삼 절까지 말씀, 우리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제가 먼저 누가복음 십일 장 오 절을 읽겠습니다. 또 이르시되 너희 중에 누가 벗이 있는데 밤중에 그에게 가서 말하기를 벗이여 떡 세 덩이를 내게 구워달라. 내 벗이 여행 중에 내게 왔으나 내가 먹일 것이 없노라 하면 그가 안에서 대답하여 이르되 나를 괴롭게 하지 말라. 문이 이미 닫혔고 아이들이 나와 함께 침실에 누웠으니 일어나 내게 줄 수가 없노라 하겠느냐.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비록 벗됨으로 인하여서는 일어나지 아니할지라도 그 간청함을 인하여 일어나 그 요구대로 주리라. 내가 또 너희에게 이르노니 구하라 그러면 너희에게 주실 것이요 찾으라 그러면 찾아낼 것이요 문을 두드리라 그러면 너희에게 열릴 것이니 구하는 이마다 받을 것이요 찾는 이는 찾아낼 것이요 두드리는 이에게는 열릴 것이니라. 너희 중에 아버지 된 자로서 누가 아들이 생선을 달라 하는데 생선 대신에 뱀을 주며 알을 달라 하는데 전갈을 주겠느냐. 함께 읽겠습니다. 너희가 악할지라도 좋은 것을 자식에게 줄 줄 알거든 하물며 너희 하늘 아버지께서 구하는 자에게 성령을 주시지 않겠느냐 하시니라. 아멘. 아멘. 주시지 않겠느냐, 주시지 않겠느냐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전하겠습니다. 함께 읽은 본문은 밤중에 찾아온 친구 비유입니다. 밤중에 찾아온 친구 비유. 예수님께서 제자들의 요청으로 기도를 가르쳐 주시면서 하신 비유입니다. 기도를 가르쳐 주시면서 하신 비유. 우리가 여덟 번에 걸쳐서 들었었던 우리 주기도와 연관된 기도에 대한 교훈이 담긴 비유예요. 오늘 이 비유는. 먼저 다시 한번 이 비유의 내용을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제가 오 절부터 칠 절을 읽어볼 테니까 우리 성도님들은 눈으로 이 비유의 내용을 이해하면서 따라오시면 좋겠어요. 또 이르시되 너희 중에 누가 벗이 있는데 밤중에 그에게 가서 말하기를 벗이여 떡 세 덩이를 내게 구워달라. 내 벗이 여행 중에 내게 왔으나 내가 먹일 것이 없노라 하면 그가 안에서 대답하여 이르되 나를 괴롭게 하지 말라. 문이 이미 닫혔고 아이들이 나와 함께 침실에 누웠으니 일어나 내게 줄 수가 없노라 하겠느냐.
비유의 내용은 간단합니다. 아주 간단한 비유예요. 한 사람이요, 밤중에 친구에게 도움을 요청하는 거죠. 지금 밤중에 도움을 요청하는 이유는 무엇입니까? 자신의 친구가 지금 연락도 없이 밤중에 찾아온 거예요. 그런데 대접할 빵이 없는 거죠, 지금. 이 떡인데 이게 빵이에요. 하지만 늦은 밤에 늦은 밤에 이미 모든 가족들이 지금 잠자리에 들었기 때문에 도움을 줄 수 없다고 합니다. 자, 이거 우리의 이해로도 충분히 납득이 되죠? 되죠? 한밤중에. 예. 우리 여기 젊은 집사님들은 아이가 자면 집에도 못 들어가잖아요. 예, 아이들. 예, 그런 남편이 우리 교회에 있어요. 아이가 깨, 아이들이 깰까봐 아이들이 잠들었다는 신호가 있기 전까지는 아빠가 집에 못 들어가요. 예, 지금 그런 뭐 비슷한 일이죠. 지금 다 잠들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너에게 지금 줄 수 없다는 거예요. 충분히 납득이 됩니다. 이 한밤중에 그렇게 찾아온 친구는 사실은 친구가 아니에요. 왼수죠, 그거는. 저라도요, 양심이 있냐며 거절했을 것 같아요. 뭐 한 새벽 세 시, 두 시 막 이때 와보세요. 야, 너 진짜 양심이 있냐? 가라. 그런데 비유의 결말이 무엇입니까? 결말. 팔 절에 보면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비록 벗됨으로 인하여서는 일어나서 주지 아니할지라도 그 간청함을 인하여 일어나 그 요구대로 주리라. 자, 그 사람의 친구라는 이유로는 그가 일어나서 청을 들어주지 않을지라도, 예, 친구로서는 안 해줄지라도 그가 졸라대는 것 때문에는 일어나서 필요한 만큼 줄 것이다 라고 말하고 있어요. 자, 끈질기게 졸라대니까 결국에는 빵을 주었다. 그래서 흔히 이 비유가 주는 기도의 교훈을 뭐라고 그럽니까? 끈질긴 기도라 그래요. 끈질긴 기도. 끈질기게 기도했다는 거죠. 우리 기억 속에 남아있는 이 비유의 해석은요, 이처럼 우리가 하나님께 끈질기게 끈기를 가지고 인내를 가지고 계속 기도하면 친구가 끊임없이 문을 두드릴 때 떼쓰고 졸랐더니 거절했던 친구가 응답했던 것처럼 하나님도 응답해 주신다는 거예요. 자, 물론 끈질긴 인내의 기도도 필요해요. 중요합니다. 하지만 뭔가 불편해요. 저는 그게 불편하다고요. 기도의 응답이요, 우리의 끈기에 달려 있다는 것 같기 때문이에요. 기도의 응답이 우리의 끈기에 달려 있는 것 같잖아요. 이거 끈질기게 기도하면 졸라대니까 문을 열고 준 것처럼 우리도 끈질기게 기도하고 매달리면 하나님 응답해 주신다.
계속 문을 두드리고 간청했더니 결국 그 졸라대는 것 때문에 문을 열고 응답해 준 것처럼 하나님도 어쩔 수 없이 우리 기도에 응답해 주실 수밖에 없는 것처럼 비춰지기 때문이에요. 그게 불편하다는 거죠. 기도 응답의 무게가요, 하나님보다 인간인 우리에게 있는 것 같아서 불편하다고요. 정말 하나님은 우리의 노력과 인내에 굴복하실 수밖에 없는 하나님일까요? 굴복하시는 거예요? 우리의 이 인내 때문에? 이 노력 때문에? 자, 이거 어, 어떻게 보면 비나이다 비나이다랑 비슷한 거죠. 비나이다 비나이다. 정한수 떠놓고 비나이다. 나의 인내와 끈기로 무엇인가를 받아내는 거. 오히려 예수님께서 가르쳐 주신 주기도는 그 반대였어요. 우리가 나누었던 주기도는 반대입니다. 하나님이 중심이었어요. 우리에게도 아무것도 없어요. 중심이. 하나님 중심이에요. 우리의 뜻보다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기를 간구하는 기도가 주기도였어요. 그런데 그런 주기도를 가르쳐 주시면서 하셨던 이 비유가 우리의 뜻을 관철시키는 끈질기게 졸라대는 기도라면 이건 모순이죠. 오늘 이 본문 오 절 위에 보면 주기도예요. 주기도 가르쳐 주신 거예요, 예수님이요. 누가복음에도 주기도가 있거든요. 주기도를 가르쳐 주시면서 하신 비유이기 때문에, 자, 이거 이상한 거죠. 모순인 거예요, 그러면. 어, 앞뒤가 맞지 않는 거죠. 우리는 다시 이 비유를요, 꼼꼼히 좀 살펴봐야 돼요. 뭐 끈질기게 기도하는 거 아닌 것 같아요. 주기도를 가르쳐 주신 후에 그런 말씀을 하실 이유가 없어요. 자, 다시 꼼꼼히 살펴보면 먼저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말씀하시는 이 비유의 시작과 또 그 비유 안에서 던지신 질문의 뉘앙스를 우리가 잘 봐야 돼요. 비유를 어떻게 시작하셨습니까? 오 절에 보면 너희 중에 누가, 지금 이 제자들에게 하신 거죠. 너희 중에 누가, 그리고 중간에 보면 육 절에 내가 먹일 것이 없노라 하면, 그러니까 지금 도움을 요청한 거잖아요. 마지막으로 칠 절에 보면 침실에 누웠으니 일어나 내게 줄 수가 없노라 하겠느냐라고 질문하셨어요. 제자들한테 지금 예수님이 너희 중에 누가 그렇게 하겠느냐 이런 거죠. 자, 예수님의 이 질문에 대해 예상되는 답변이 뭐죠? 지금 이 질문을 잘 보세요. 너희 가운데 누구에게 친구가 있다고 하자. 도움을 요청할 때에 자네의 청을 들어줄 수 없네 하겠느냐? 이렇게 묻고 계신 거예요. 도와줄 수 없다고 하겠느냐? 자, 이 질문에 대한 답은 부정적인 답변을 지금 요구하고 있는 거예요. 그렇게 하겠느냐? 그러면 그럴 수 없습니다. 이 대답이 예상되는 거잖아요. 예상되는 대, 답변은 예수님 그럴 수 없죠.
그래서는 안 되죠. 그것은 말도 안 되는 일입니다. 이게 예상되는 답변이에요. 예수님의 비유는요, 지금 부정적인 답변을 끌어내고 있는 거예요. 그럴 수 없고 그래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반드시 그 요청을 들어주어야 한다는 거죠, 지금. 팔 절의 말씀이 있기 전에 이미 제자들은요, 마음으로 그럴 수 없다는 답을 했다는 거예요. 그럴 수 없습니다. 그리고 예수님도 그걸 지금 의도하고 계신 거예요. 그렇다면 이 비유는요, 당시의 문화와 정서 안에서 해석되어야 돼요. 이 당시의 정서, 문화. 우리의 상식과 이해로는요, 이 친구의 요청은 거절할 만해요. 안 들어줘도 돼요. 오히려 이 친구는요, 매너 없는 행동이에요. 매너가 없어요. 하지만 당시의 제자들의 이해에서는요, 이것은 거절하는 것이 비상식적입니다. 거절하면 안 돼요. 양심 없는 행동이에요. 거절하는 게. 자, 그럼 당시의 문화와 배경을 살펴보야죠. 자, 먼저 당시 여행 중에 친구가 한밤중에 찾아온 것은요, 흔한 일이었습니다. 당시에는 더운 기후였기 때문에 대부분은 이동을 해가 지고 했어요. 그러니까 다 도착을 한밤중에 할 수밖에 없었던 거죠. 그래서 언제나 불시에 방문할 여행객들을 위해서 먹을 것을 구비해 놓아야 했습니다. 하지만 음식이 좀 모자랐던 거예요. 당시에는 또한 이 빵을요, 어, 뭐 빵가게가 있는 게 아니잖아요. 당시에는 빵가게가 있는 게 아니라 마을에서 공동으로 매일매일 돌아가면서 구웠다 그래요. 그러니까 오늘은 너희 집, 내일은 너희 집 돌아가면서 먹을 빵을 구했을 이렇게 공, 어, 공동으로 구웠다는 거예요. 자, 그러니까 지금 여행 중인 친구가 방문해서 대접할 빵이 필요했던 사람은요, 그날 빵을 구운 집을 찾아간 거예요, 지금. 그날 빵을 구운 집. 당연히 그 집에는 여분의 빵이 있었기 때문이에요. 그걸 알고 갔다는 거죠, 지금. 자, 이 모든 일은 자, 자연스러운 거예요. 다 자연스러워요, 이 일들은 지금. 당시에는 흔하게 일어났던 일들이에요. 자, 이제 문제는 한밤중에 찾아와서 빵 세 덩어리를 구하는 사람에 대한 친구의 반응이에요. 그게 이제 문제예요, 지금. 당시의 정서로 이런 요청은 마땅히 응답해야 됩니다. 마땅히 들어줘야 돼요. 왜냐하면 당시에는요, 이 동네에 방문한 손님, 여행객은요, 어느 한 개인의 손님이라 여겨지지 않았어요. 당시의 문화와 정서는 동네 전체의 손님으로 여겨졌어요. 동네 전체의 손님. 여행자의 숙박과 체류를 공동으로 감당했다는 거죠. 만약 이런 책임을 감당하지 않으면 공, 공적으로 비판과 비난을 받아 마땅한 문화였어요. 그러니까 누구든 해야 돼요. 누구든. 그러니까 나에게 왔으면 내가 해야 될 의무가 있는 거예요.
부끄러움과 창피를 당하게 되는 것이에요. 그걸 하지 않으면. 그리고 당시는 체면을 중요하게 여겼던 문화입니다. 체면 문화예요. 당시에 그 문화 안에서 이것은요, 거절한다는 것은 상상도 할 수 없던 일이었다는 거죠. 자, 그럼 이제 우리가 확인해 보아야 할 것은 팔 절 말씀이에요. 팔 절 말씀. 비유 자체는 아무 문제가 없어요. 너무나 흔하고 자연스러운 당시에 일어날 수 있는 일을 예수님 이제 비유로 말씀하셨어요. 그런 상황에서 누구도 거절하지 않아요. 예수님도 지금 어떤 가정을 하고 계신 거예요. 비유니까. 칠 절에 그 사람이 안에서 대답하기를 나를 괴롭히지 말게, 문은 이미 닫혔고 아이들과 나는 잠자리에 누웠네. 내가 지금 일어나서 자네의 청을 들어줄 수 없네 하겠느냐? 그럴 수 없다는 거죠. 가정을 하신 거예요. 그렇게 하겠냐는 건 가정. 누가 그렇게 말하겠느냐라는 거예요. 그럼 그런 이해로 팔 절을 보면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비록 벗됨으로 인하여서는 일어나 주지 아니할지라도 그 간청함을 인하여 일어나 그 요구대로 주리라. 자, 물론 친구라는 이유로는 그 요청을 들어주지 않을 수 있다고 하세요. 친구로는. 그 요청을 거절할 수 없는 진짜 이유가 있다는 거죠, 지금. 거절할 수 없는 진짜 이유가 있어요. 친구로서는 거절할 수 있다고 인정하셨다니까요. 그럼 진짜 이유가 있어요. 거절할 수 없는. 자, 그럼 오늘 이 비유를 해석하기 위해서는 그 진짜 이유를 밝혀내야 돼요. 그럼 도대체 왜 이 비유는 끈질기게 졸라대는 기도로 해석되어 왔을까요? 왜? 비유 자체에는 잘 보세요. 어디도 이 친구가 빵을 달라고 문을 계속 두드렸다거나 또 계속해서 졸라댔다는 말씀이 없어요. 비유에는. 그런 뉘앙스가 전혀 없다고요. 계속 두드렸다, 계속 졸라댔다, 이런 말이 없어요. 본문에. 계속 그런 끈질기게 요청했다는 해석은 아마도요, 구 절의 말씀 때문일지 몰라요. 구 절에 구하라 그러면 너희에게 주실 것이요, 찾으라 그러면 찾아낼 것이요, 문을 두드리라 그러면 너희에게 열릴 것이니, 아마도 이 말씀 때문에 그런 해석들이 나온 걸지도 모르겠어요. 하지만 비유 어디에도 그가 떼썼다, 막 졸라댔다, 그런 뉘앙스가 없어요. 그러면 해석, 그렇게 해석된 이유는 비유가 아니라 예수님께서 하신 팔, 팔 절 말씀 때문인 것 같죠. 비록 벗됨으로 인하여서는 일어나서 주지 아니할지라도 그 간청함을 인하여 일어나 그 요구대로 주리라. 이 간청함이 문제인 거죠. 간청함.
여기서 이 간청함 인하여가요, 이런 끈질기게 졸라대는 기도라는 해석을 만들어낸 거죠. 간청했다 그러니까. 이 간청함의 의미가 그럼 오늘 중요한 것이에요. 간청함. 이 간청함의 원어적 의미는 수치를 피하기 위함, 부끄러움을 당하지 않기 위함, 체면을 잃지 않기 위함입니다. 이게 간청함으로 번역된 말의 원어적 의미예요. 그럼 팔 절은 이렇게 읽어야 되겠죠. 비록 친구라는 이유로는 그가 일어나서 청을 들어주지 않을지라도 수치를 피하기 위해, 부끄러움을 당하지 않기 위해, 자신의 체면을 잃지 않기 위해 일어나서 필요한 만큼 줄 것이다. 자, 이것은요, 사실 제자들 모두가 예상한 답이에요. 체면 문화, 당시의 이 체면 문화, 수치 문화, 당시의 체면 문화와 수치 문화 안에서 한밤중에 요청을 받은 친구는 여러 가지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이 빵 세 덩어리를 줄 수밖에 없어요. 주기 싫은데도 수치 문화 때문에 줄 수밖에 없다고요. 자신의 체면을 위해서는요, 마땅히 그럴 수밖에 없어요. 당시에는 누구라도 그렇게 했어요. 누구라도. 저도 그렇게 했을 거예요. 당시의 문화라면. 그렇다면 이 비유는 끈질기게 매달리고 막 졸라대는 그런 기도의 자세를 가르쳐 주시는 게 아니라는 거죠. 예수님은요, 밤중에 찾아온 친구 비유로 기도할 때 가져야 할 자세를 지금 가르쳐 주시는 게 아니라, 끈질기게 기도해라 이런 자세를 가르쳐 주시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누구신가, 어떤 분이신가, 그걸 말하고 싶으셨던 거예요. 예수님께서 이 비유를 통해 하시고자 한 메시지의 핵심은 구 절과 십 절입니다. 이게 핵심인 거예요. 내가 또 너희에게 이르노니 구하라 그러면 너희에게 주실 것이요, 찾으라 그러면 찾아낼 것이요, 문을 두드리라 그러면 너희에게 열릴 것이니 구하는 이마다 받을 것이요, 찾는 이가 찾아낼 것이요, 두드리는 이에게는 열릴 것이니라. 자, 이 말씀의 핵심이 무엇입니까? 이 지금 구 절 십 절의 핵심이 뭐예요? 먼저 하나님께 구하라는 거잖아요. 구해라. 하나님께 찾으라. 하나님을 기대함으로 두드리라는 거예요. 그게 이 기도의 핵심이에요. 하나님께 구해라. 하나님께 찾아라. 하나님께 기대하는 마음으로 두드려라. 어디에도 끈기나 인내나 졸라댐은 없다고요. 이 기도에는. 하나님께 구하고 찾고 두드리라고 하실 뿐이에요. 우리는 하나님께 도움을 구해야 하는 존재라는 거죠. 구하는 사람마다 받을 것이고, 찾는 사람마다 찾을 것이고, 문을 두드리는 사람에게 열어주실 것이다. 무슨 말씀이십니까? 응답해 주신다는 거예요. 응답해 준다.
밤중에 온 가족이 잠든 상황에서도 자신의 수치와 체면을 위해서 사람도 응답했는데 사람도 하나님이 응답해 주지 않으시겠냐는 거예요. 사람도 자기 체면 때문에 응답해 주는데 하나님이 응답 안 해주시겠냐? 이 말씀이에요. 기도의 응답은요, 우리의 자세에 좌우되는 것이 아니라 바로 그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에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안 해주시겠냐는 거예요. 기도하는 자에게 필요한 것은요, 끈기가 아닙니다. 인내가 아니에요. 하나님께 대한 신뢰와 믿음이에요. 그게 필요하다는 거예요, 지금. 우리가 조르고 떼써서 응답을 얻어내는 것이 아니라 그분은 우리의 아버지시기 때문에 반드시 응답해 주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말씀하시는 것이죠. 십일 절부터 십삼 절에 보면 너희 중에 아버지 된 자로서 누가 아들이 생선을 달라 하는데 생선 대신에 뱀을 주며 알을 달라 하는데 전갈을 주겠느냐? 너희가 악할지라도 좋은 것을 자식에게 줄 줄 알거든 하물며 너희 하늘 아버지께서 구하는 자에게 성령을 주시지 않겠느냐 하시니라. 아들이 생선 달라는데 뱀 줄 아버지가 어디 있어요? 아들이 달걀 달라고 하는데 전갈을 줄 아버지가 어디 있습니까? 만약 그런 아버지가 있다면 아버지가 아니에요. 친아버지여도 그건 아버지가 아니에요. 우리는 다 악한 죄인입니다. 그럼에도 이렇게 악한 죄인인 우리도 자녀들에게는 좋은 걸 줄 줄 안다고요. 아무리 흉악한 죄인이라도 자기 자식에겐 좋은 걸 줄 줄 안다고요. 하물며 너희 하늘 아버지께서 구하는 자에게 성령을 주시지 않겠느냐. 하물며 인간인 너희도 그런데 하나님이 그러지 않겠느냐. 악한 우리도 자녀에게 좋은 것 주고 싶은데 하나님은 얼마나 더 우리를 잘 대해주고 싶으시겠냐는 거예요. 비교 불가예요. 하나님 우리랑 비교 불가라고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 아버지세요. 아버지. 우리가 언제든 구하고 찾고 두드릴 수 있는 분이라고요. 그게 아버지잖아요. 아버지는 언제나 우리가 찾을 수 있잖아요. 두드릴 수 있어요. 우리 기도에 반드시 응답해 주시는 분이라고 말씀하세요. 우리가 끈질기게 졸라서 어쩔 수 없이 응답해 주시는, 우리의 인내와 끈기에 따라서 응답해 주실 수밖에 없는 그런 하나님이 아니세요. 세상의 악한 부모도 자식에게 좋은 것 주기를 원하는데 하물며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가 우리에게 가장 귀하고 좋은 것 주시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그 믿음이 있으세요? 하나님 그러지 않으시겠냐고요. 부모님들은 그렇게 딱 늘 각인을 하세요. 나도 내 자녀에게 좋은 것 주고 싶은데 하나님이 그러지 않으시겠어?
자식을 사랑한다고 조르고 떼쓰면 다 들어주십니까? 아니잖아요. 안 되는 게 있는 거잖아요. 아무리 사랑해도 아닌 건 아닌 게 있단 말이에요. 응답해 줄 수 없는 건 안 해준다고요, 우리도. 왜요? 그것이 자녀에게 좋은 것이 아니니까. 자녀는 그게 좋다고 떼쓰지만 그게 좋은 게 아니기 때문에 안 해준다고요. 오늘 우리의 착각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은 응답해 주신다고 하는데 왜 응답이 없으시지? 이게 우리의 착각이에요. 잘 들으세요. 왜 내 기도 안 들어주시지? 이게 우리의 착각이라고요. 하나님 분명히 응답하신다며. 근데 왜 안 들어주시지? 그러니까 내가 원하는 답이 올 때까지 끈질기게 졸라대는 거 아니냐고요, 우리가. 계속 기도하는 거잖아요. 내가 원하는 답 올, 올 때까지. 구하면 받고 찾으면 찾고 두드리면 열린다는데 왜 오늘도 안 되는 거냐고 생각하고 계세요? 내가 원하는 답을 들고 있기 때문이에요, 그 사람은. 내가 원하는 답을 들고 기도하니까 이게 안 오니까, 이 답이 안 주어지니까, 응답 아직 안 왔으니까 더 두드리는 거예요. 하나님은요, 이미 응답하셨는지도 몰라요. 하나님은 이미 응답을 하셨는지도 모른다고요. 근데 내가 원하는 답이 아니었던 거죠. 아니, 아니니까 계속 기도, 기도하는 거예요. 그 기도에 가장 좋은 것을 이미 주셨는데 우리가 그것에는 관심이 없고 오로지 지금 내가 원하는 응답만을 기다리고 있는지도 모른다고요. 이미 주셨는데 하나님은. 하나님은요, 하나님이세요. 인간도 자신의 수치와 체면 때문에 응답하는데 하나님이 자녀된 우리의 기도에 응답하지 않으실 리가 없어요. 하나님의 체면이 있어요. 하나님의 주존심이 있다고요. 그분이 안 해주실 리가 없다고요. 기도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것은 그 하나님을 바로 아는 거예요. 그 하나님을 바로 아는 거. 하나님을 제대로 아는 거예요. 그리고 그 아버지에 대한 믿음과 신뢰를 가지고 기도하는 거. 그게 중요하다는 거죠. 병행 본문인 마태복음 칠 장 십일 절은요, 이렇게 말씀해요. 비슷한 말씀인데 마지막이 좀 달라요. 너희가 악한 자라도 좋은 것으로 자식에게 줄 줄 알거든 하물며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서 구하는 자에게 좋은 것을 주시지 않겠느냐. 오늘 본문은 그 좋은 것이 구체적으로 무엇인지를 말씀해 주는 거죠. 그 좋은 것이 뭐예요? 성령을 주시지 않겠느냐. 자, 이제 솔직해지세요. 마태복음은 분명 너희 아버지께서 구하는 자에게 좋은 것으로 주시지 않겠느냐 그랬는데 오늘 누가복음은 성령을 주시지 않겠느냐라고 그래요. 자, 이제 솔직하게 아쉬우세요?
마태복음의 말씀이 더 좋으신가요? 좋은 것 주신다 그러니까. 좋은 것. 누가복음은 성령을 주시지 않겠느냐. 이미 단정을 저버리셨어요. 성령을 주시지 않겠냐. 근데 마태복음은 좋은 것을 주지 않겠냐. 좋은 것으로 주시지 않겠느냐. 기대감을 주잖아요, 이거는. 아, 그게 뭘까? 와, 좋은 것을 주신다고 하신다. 우리가 생각하는 좋은 것에 대한 기대가 있는 거죠. 내가 생각하는 좋은 것. 아, 기대가 있어요. 하지만 말씀을 잘 보세요. 우리가 생각하는 좋은 것을 주신다고 하지 않으세요. 구하는 사람에게 좋은 것을 주지 아니하시겠느냐. 구하는 자에게 좋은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좋다고 여기시는 것을, 하나님이 보시기에 좋은 것을 주신다는 거죠. 그게 뭐라는 거예요? 누가복음은 성령입니다. 성령. 성령을 주시지 않겠느냐. 이 말은 곧 하나님을 주시겠다는 거예요. 나를 주겠다는 거예요. 하나님. 하나님보다 좋은 것이 있으십니까? 마태복음에 그 좋은 것을 주지 않겠냐? 성령을 주지 않겠냐? 하나님보다 좋은 게 있냐고요. 너희가 악할지라도 좋은 것을 자식에게 줄 줄 알거든 하물며 너희 하늘의 아버지께서 구하는 자에게 돈을, 집을, 차를, 명예를 주시지 않겠느냐? 이게 좋으십니까? 집을 주지 않겠느냐? 구하는 자에게 돈을 주지 않겠느냐? 차를 주지 않겠느냐? 명예를 주지 않겠느냐? 오늘 이걸 더 좋아하고 계시냐고요. 성령을 주시지 않겠느냐가 좋으십니까? 오늘 뭐가 더 좋으세요? 오늘 이 밤에 이 부분부터 분명히 하시기 바래요. 성령을 주시지 않겠느냐에 더 가슴이 뛰고 더 감격할 수 있고 더 기뻐할 수 있는지, 아니면 하나님 그건 알겠고요, 오늘 이거 달라고요. 오늘 이 기도하고 계시냐고요. 하나님은 계속해서 성령을 주겠다고 하시는데, 내가 너에게 나를 주겠다고 하시는데, 예 하나님 그거 알겠으니까 오늘 이거 달라고요. 오늘 이 밤에 이 부분부터 분명히 하시라고요. 그리고 마음껏 하나님께 기도하세요. 구하세요. 찾으세요. 두드리세요. 하나님 반드시 응답해 주세요. 반드시 응답해 주세요. 그 믿음과 신뢰함으로 기도하십시오. 내가 원하고 바라고 내가 생각하는 응답이 아니라 아버지 하나님이 주시는 응답에 귀를 기울이십시오. 응답을 반드시 하신다니까요. 반드시 응답하신다니까요. 그 응답을 들으려면 내가 쥐고 있는 응답을 놔야 돼요. 그래야 그 응답을 들을 수 있어요.
뭐가 더 좋으세요? 하나님의 응답이 뭔지를 아는 게 더 기대되지 않으세요? 오늘 내가 막 이거 이거가 아니라 하나님, 저는 지금 이런 상황이에요. 저는 지금 이런 문제가 있어요. 하나님, 하나님 응답을 주세요. 그리고 그 응답이 뭔지를 세심하게 듣는 거죠. 삶을 살면서 그 응답이 뭔지를 내가 세, 면밀하게 보는 거죠. 그 응답이 뭔가. 너희가 악할지라도 좋은 것을 자식에게 줄 줄 알거든 하물며 너희 하늘 아버지께서 구하는 자에게 성령을 주시지 않겠느냐. 오늘 예수님께서 말씀하세요. 구하세요. 반드시 응답하시겠대요. 그리고 구하는 자에게 하나님을 주시겠대요. 하나님이 유일한 답이라면서요. 우리 주님이 우리의 유일한 답이라면서요. 그걸 주시겠대요. 오늘 이 밤에 이 의미가 무엇인지를 깊이 경험하게 되는, 깨닫게 되는, 그래서 가슴 벅찬 밤이 되는 저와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우리 같이 찬양.